넌 안 돼! 에렌을 막을 비장의 수는 너밖에 없어. 여기선 내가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. 거인의 힘은 이제 더 이상 소모시켜선 안 돼. 모두를 여기까지 끌고 왔던 건 나다. 수많은 동료들을 죽이면서까지 진격해왔어. 그 대가를 치르겠어. 그래도 씨발 단장인데 잡아주겠지? 한지상!
역시 믿고 있었다고 젠장.
한지 단장! 씨발? 아르민 아르레토, 자네를 15대 조사병단 단장으로 임명한다. <gasps> 조사병단 단장에게 요구되는 자질은 이해하려는 것을 포기하지 않는 자세에 있지. 물론 내가 제일 어울리지만 <clears throat> 너만한 적임자는 없어. 모두를 부탁할게. 그렇게 된 거다. 잘 있어 다들. 그 리바이는 지금 손가락도 없고 여기서 버리는 카드로 쓰면 어떨까 싶은데. 허, 농담 농담. 가오 잡다가 좆됐어 씨발. 잡아줘.
어이, 그 소매가네.
역시 리바이 너밖에 없구나 씨발. 알고 있어 리바이. 마침내 내 차례가 왔다는 느낌이라고. 지금 최고로 폼 잡고 싶은 기분이란 말이야. 이대로 보내주라.
잡아줘 씨발.
신조 사사게요.
이 씨발.
하하, 네가 그 소리 하는 건 처음 들었어.
개새끼들 한 명도 안 잡네 씨발.
휴, 손가락 달려 있었으면 내가 갈 뻔. 우와, 얕발이 좆됐구나.
아직도 못 갔냐 씨발.
이야, 씨발 새끼들아. 한지상 고마워.
개새끼들.
자나 한지 고맙다.
끝.